킹 오브 싱어즈 2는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한 프로그램이었다. 올해 결승전에서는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창의적인 변화를 시도한 트로트 가수들이 펼친 무대가 빛을 발했다. 특히 이 경연은 각 참가자들이 가진 개성과 음악적 색깔을 그대로 드러낸 순간들이 많았으며 그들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1. 김준수, 용기 있는 도전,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 제시. 김준수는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였다. 결승 무대에서 그는 고음 부분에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과 대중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얻었으나 대국민 투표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점수를 받아 최종 순위에서 7위를 기록하게 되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추가한 도전이었다. 관객들은 그의 도전적인 모습을 높이 평가했고 김준수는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드는 용기 있는 도전자로 기억될 것이다. 2. 진해성, 감성으로 승부한 무대, 전통을 지키는 수호자. 진해성은 결승 무대에서 전통적인 트로트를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추가하여 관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한음 한음이 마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했으며 슬픈 가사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돋보였다. 준결승전에서 그의 사랑이 남아서 무대는 유튜브에서 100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진솔한 감정 전달에 집중했기 때문에 중장년층의 관객들에게 폭넓은 지지를 받았다. 비록 준결승에서 낮은 점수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그는 반전을 일으키며 경기를 거듭하면서 최종 6위를 기록했다. 그의 무대는 안정적이었지만 때때로 그 무대가 너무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은 트로트의 기본기를 가장 잘 지킨 가수로 기억될 것이다. 3. 김수찬, 트로트계의 아이돌, 에너지 넘치는 무대. 김수찬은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트로트계의 아이돌이라는 별명답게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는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유쾌한 매력을 발산하며 젊은 층을 중심으로 뜨거운 지지를 받았다. 준결승전에서 일부 심사위원들로부터 감정 전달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으나 그는 결승전에서 감성적인 곡으로 변화를 시도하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았다. 그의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은 그를 트로트 아티스트로 거듭나게 했으며 결승 무대에서 그의 퍼포먼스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김수찬은 이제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트로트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했다. 4. 강문경, 트로트의 본질을 지켜낸 목소리. 강문경은 킹 오브 싱어즈 2에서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트로트의 본질에 집중한 무대를 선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단단하면서도 부드럽게 감정을 이끌어내며 노래에 담긴 이야기를 진정성 있게 풀어냈다. 결승전에서 그는 그리움은 사랑보다 깊다라는 대표곡을 부르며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강문경의 무대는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가 전달하는 감정선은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높은 완성도를 보여주었고 비록 새로운 시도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지만 트로트의 기본기를 잘 지킨 가수로 평가받았다. 5. 신유, 트로트의 품격을 유지하며 감성으로 승부. 신유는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며 감미로운 목소리로 결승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도 노래 그 자체의 힘으로 깊은 여운을 남겼다. 신유는 가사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그의 무대에서 작은 표정 변화나 한 줄의 가사에서 주는 울림이 특별하게 느껴졌다. 결승전에서 그는 그대라는 이유라는 곡을 부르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비록 안정적인 무대가 항상 긍정적인 평가를 받지 않았지만 신유는 트로트의 정수를 담은 한 줄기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6. 환희, 발라드의 감성을 입힌 트로트, 새로운 지평을 연 도전. 환희는 발라드 가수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번 경연에서 트로트에 도전하며 새로운 음악적 세계를 열었다. 그의 무대는 예측할 수 없는 매력으로 가득했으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창법을 넘어 자신만의 감성으로 곡을 재해석했다. 환희는 결승전에서 사랑은 멀리 있지 않아를 부르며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러나 그의 실험적인 접근은 일부 전통 트로트 팬들에게 반발을 샀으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리듬감과 창법에서 약간의 부족함을 지적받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희의 도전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순간을 만들었다. 탑 1 에녹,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다. 트로트 경연 대회의 최종 우승자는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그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새로운 스타일과 감성으로 무대를 사로잡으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에녹의 강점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해석력. 에녹은 탄탄한 기본기와 뛰어난 가창력을 바탕으로 매 무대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에는 단순한 기교를 넘어서 진정성이 담겨 있었으며 이는 모든 연령층의 관객들에게 강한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부른 별표 별표 결승전 대표곡 정원한 사랑 별표 별표은 감미로운 멜로디와 애절한 가사가 어우러지며 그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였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압정 결승전 심사위원 점수 평균 95점, 최고 점수 기록. 압정 대국민 투표 득표율 30%, 가장 높은 지지율. 트로트의 혁신을 시도하다. 에녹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과 퍼포먼스를 적절히 조화시키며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기존 트로트가 가지고 있던 정형화된 이미지에서 벗어나 더욱 세련된 무대 연출과 음악적 변주를 가미하며 차별화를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도전적인 시도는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 관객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트로트가 이렇게 감각적이고 세련될 수도 있구나라며 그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승의 결정적 이유, 감동과 소통. 에녹이 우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관객과의 소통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며 관객들과 함께 공감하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특히 결승전에서 그는 노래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소감을 남기며 음악을 대하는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에녹의 우승은 단순한 1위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트로트가 여전히 변화할 수 있으며 더 넓은 세대로 확장될 가능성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앞으로 에녹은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펼쳐나갈까요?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주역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1위 에녹 트로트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하다. 트로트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한 주인공은 에녹이었습니다. 그는 대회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으며 결승 무대에서 폭발적인 가창력과 감동적인 감성 표현으로 모든 심사위원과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에녹의 강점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감정 전달. 에녹의 가장 큰 강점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뛰어난 감정 전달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연기하듯이 관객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결승전 대표곡 두 명의 길 별표 별표에서는 강렬한 감성과 극적인 보컬 퍼포먼스를 통해 극찬을 받았습니다. 보석 결승전 심사위원 점수 95점. 보석 대국민 투표 지지율 20%, 가장 높은 투표율 기록. 심사위원들은 별표 별표 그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영화 같다, 별표 별표라며 그의 표현력과 몰입도를 극찬했습니다. 관객들 역시 그의 무대에 완전히 빠져들며 뜨거운 환호를 보냈습니다. 강한 라이벌들과의 경쟁 속에서 살아남다. 결승전에서는 강력한 경쟁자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환희와의 대결이 가장 치열했으며 두 사람 모두 감성적인 무대로 팽팽한 접전을 벌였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며 한층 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전등 에녹의 차별점. 하얀색 체크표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 하얀색 체크표 뛰어난 스토리텔링으로 관객을 완전히 몰입하게 만들. 하얀색 체크표 고음과 저음 모두 안정적으로 소화하며 완벽한 가창력 선보임. 결국 에녹은 최종 1위를 차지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에녹의 우승이 가지는 의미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에녹의 우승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트로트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기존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의 우승이 가지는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키캡 1 트로트의 대중화. 기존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저변을 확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키캡 2 트로트의 음악적 진화. 단순한 가창력 경쟁을 넘어서 무대 연출과 감성 표현을 강조하는 새로운 스타일을 개척했습니다.
키캡 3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스타 탄생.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들이 아닌 새로운 감각과 스타일을 가진 가수들도 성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의 기대. 에녹의 음악 여정은 계속된다. 이제 에녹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우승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의 음악 여정은 어떻게 펼쳐질까요? 마이크 첫 번째 관전 포인트 첫 정규 앨범 발매. 에녹은 이미 데뷔 앨범 준비에 착수했으며 기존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한 곡들로 새로운 트로트 트렌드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마이크 두 번째 관전 포인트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R&B, 댄스 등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더욱 친숙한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마이크 세 번째 관전 포인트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까지. 최근 K-트로트가 해외에서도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에녹 역시 국내를 넘어 해외 진출도 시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의 새 역사를 쓰다. 우승자 에녹의 감동적인 순간. 모든 긴장과 감동이 절정에 달한 순간 결국 최종 우승을 차지한 주인공은 에녹이었다. 그는 이번 경연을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하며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에녹의 강점, 깊은 감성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에녹이 최종 우승을 차지한 가장 큰 이유는 단연코 감성적인 표현력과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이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드라마처럼 펼쳐졌으며 한 음절 한 음절에 담긴 진정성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보통 크기 하얀별 결승전 대표곡, 운명 같은 사랑 보통 크기 하얀별. 서정적인 멜로디와 감미로운 보이스가 어우러진 무대로 관객들의 심금을 울렸다. 심사위원 점수 95점 기록하며 최고점을 획득. 대국민 투표에서도 20% 이상의 득표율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 에녹의 무대가 더욱 특별했던 이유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가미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냈다는 점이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기본기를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이 덕분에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폭넓은 지지를 얻을 수 있었다. 전등 심사위원 평가 전등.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더한 완벽한 무대였다. 이 시대가 원하는 새로운 트로트 아티스트의 탄생. 기술과 감성, 모든 면에서 완벽한 우승자였다. 에녹의 우승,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다. 에녹의 우승은 단순한 1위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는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에 머무르는 음악이 아니라 세대를 아우르며 새로운 형태로 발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앞으로 에녹은 어떤 음악을 선보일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열어갈 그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마이크 트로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전통을 지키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1위 에녹, 트로트의 새로운 왕좌를 차지하다. 환희의 감성적인 무대가 끝난 후 최종 우승자로 호명된 가수는 바로 에녹이었습니다. 그는 이번 경연을 통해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색깔을 입힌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대중과 심사위원들의 폭넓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에녹의 강점, 탄탄한 기본기와 현대적 감각의 조화. 에녹이 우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탄탄한 가창력, 강렬한 퍼포먼스, 그리고 세련된 무대 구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뛰어난 보컬 실력을 갖추었으며 특히 고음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적인 가창력이 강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그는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연출을 활용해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에게는 익숙한 감성을 전달하면서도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관객들에게도 신선하게 다가가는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결승전 무대, 압도적인 존재감과 감동. 결승전에서 에녹은 대표곡 별표 별표 운명처럼 다가온 사랑 별표 별표를 불렀습니다. 이 곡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극적인 감정선이 돋보이는 곡으로 에녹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표현력이 극대화된 무대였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나자 관객석에서는 기립박수가 터져나왔고 심사위원들 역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마이크 심사위원 평균 점수 95점, 이번 시즌 최고점 기록. 막대그래프 대국민 투표 20% 이상의 득표율로 압도적인 1위. 이러한 결과로 인해 에녹은 무려 5% 차이로 2위 환희를 따돌리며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에녹이 우승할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 완벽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 고음과 저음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모든 무대에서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몰입감 높은 퍼포먼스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세련된 스타일과 대중성. 전통 트로트 창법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젊은 층까지 사로잡는 음악적 색깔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며 트로트의 대중성을 더욱 확장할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관객과의 소통 능력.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 감정을 실어 관객들과 교감하는 능력이 뛰어났습니다. 덕분에 10대부터 60대까지 전 연령층의 골고루 높은 지지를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에녹의 우승이 갖는 의미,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에녹의 우승은 단순한 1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증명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트로트는 전통적인 장르라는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고 트렌디하면서도 깊이 있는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세대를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젊은 팬층까지 흡수하며 트로트가 나이와 세대를 뛰어넘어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경연이 남긴 것, 트로트의 미래를 기대하며. 이번 경연은 단순한 서바이벌 쇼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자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해석하며 트로트가 다양하게 변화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지킨 강문경, 신유아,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영역을 확장한 환희, 김수찬, 에녹의 데뷔는 앞으로 트로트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딴딴딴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것만큼 변화와 도전도 중요하다. 딴딴딴 트로트는 특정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르다. 이제 우승자 에녹을 포함한 탑6 가수들의 음악 여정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과연 그들은 앞으로 어떤 음악을 통해 대중과 만날까요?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갈 이들의 활약을 기대해 봅니다.